수원 지역의 대규모 전세 사기 사건에 대한 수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경찰은 임대인 정 씨 일가의 주거지와 법인 사무실 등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였는데요. 이 과정에서 피해자들과의 마찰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. 피해자 대책위는 육백칠십여 세대가 팔백억 원이 넘는 피해를 봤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박희붕 기자가 보도합니다.
뒷좌석 문이 열린 택시를 둘러싼 사람들. 택시 안에 타 있던 임대인 정 씨 가족을 끌어내리려 합니다.
아, 내려, 돈 내놔. 내려서 말해, 그럼.
경찰이 정 씨의 자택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미리 기다리고 있던 피해자들과 마주친 겁니다. 삼십 분 가까이 피해자들과의 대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
아! 어, 어, 시월 이십, 시월 이십육일이죠? 저 시월 이십육일에 나갈 거예요. 집주인 선생님 돈 주시라고요. 나갈게요.
신고받고 출동한 경찰이 보호조치를 위해 정 씨 일가를 지구대로 이동시키며 상황이 정리됐습니다. 임차인들은 정 씨 일가가 건물 쉰한 개를 소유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가운데 세 채는 경매가 예정돼 있고 두 채는 압류가 진행 중입니다. 십칠 일 기준 이들에게 피해를 당했다며 경찰에 신고된 건수는 백사십팔 건, 피해액은 이백십억 원에 달합니다. 피해자들로 구성된 대책위는 이날 현재 육백칠십일 세대가 팔백억 원이 넘는 피해를 봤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피해자들은 대부분 일억 원 상당의 보증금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전세 사기 깡통전세 수원대책위원회는 오는 이십육 일부터 수원역 일대에서 선구제 후회수 방안 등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집회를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. Btv 뉴스 박희붕입니다.